제가 오늘 집에 택배 정리를 하다가 제가 산 귀여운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릴 겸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떤 거냐면요. 도토리 인퓨저라는 건데요. 어떻게 생긴 거냐면요. 이렇게 생긴 귀여운 도토리 모양의 아이템이에요. 이 도토리 모자 뚜껑을 열면은 여기 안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 안에다가 티백이나 아니면은 원물차 잎들 넣어가지고 뚜껑 닫고 머그컵이나 찻잔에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차를 우려 먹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티 인퓨저라는 아이템이에요. 도토리 모양이어서 가을 계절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귀여운 아이템입니다. 원물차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친구한테 원물차 보내면서 요거 이제 발견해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제 것까지 하나 구매를 한 상품이에요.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요거예요. 요거가 뭐냐면 반려동물이나 아니면은 아기들 발자국 도장 찍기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키트예요. 이렇게 도장을 찍었을 때 아기들한테 이게 묻어나지 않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좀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희 집 고양이 야니한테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되게 소소한 아이템들인데요. 좀 집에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 사용하는 것도 좀 담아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서 지금 좀 어려울 것 같고 제가 내일 또 모처럼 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면서 힐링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내일 또 카메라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갔어? 기다릴 거야? 기다려. 엄마 줄게. 빨리 먹고 싶어, 아니야? 기다려봐. 줄 거야, 줄 거야. 줄 건데, 야니가 이거 먹기 전에 귀여워. 아니야, 줄 거야, 줄 거야. 줄 거야, 아니. 가요? 아니, 오세요. 일로 와.
일로 와. 일로 와. 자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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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그렇지. 잘 먹네. 응. 잘했어. 있어요. 이제 맛있게 먹어. 먹어, 먹어. 시부모님께서 삼계탕을 해주셔가지고 삼계탕을 먹으려고 해요. 이거 그냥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실리콘 처음에 세척법이 세정제로 닦고 한 20분 정도는 뜨거운 물에 담가 놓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완벽하게 세정제까지 한번 닦아냈던 그것까지 다 제거가 된다고.
이렇게 똑 떼서 귀여워. 입수 준비 완료. 속이 보여야지 귀여울 것 같아서 유리잔에다가, 예쁜 유리잔에다가 넣어 먹어볼게요. 들어갑니다. 슈. 귀여워. 여기가 이렇게 뚜껑까지만 쏙 들어가고 뚜껑부터는 이렇게 붕붕붕붕 뜨네요. 귀여워. 아이고야.
이게 아닌가 봐. 오, 이렇게인가? 이렇게구나. 이런. <laughs> 이런. 이게 안 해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이거를 비닐에서 이렇게 해서 야니한테 한번 가서 해보도록 할게요. 야니야, 준비됐어? 야니, 준비됐어? 귀여워. 야니, 손? 야니 손? 아, 야니 손 어디 갔지? 손 여기 있네. 야, 여기 이렇게. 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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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면 돼.
찍자, 빨리 찍자, 찍자, 찍자. 옳지. 과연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과연 어떻게 됐을까? <laughs> 이게 뭐야? 야니야, 이게 뭐야? 응? 야니야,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 야니 발이야? 응? 야, 뒷발로 해보자, 야니야. 빌 종이가 하나 더 있어서 이번에는 뒷발로 해보겠습니다. 야니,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야니야, 야니 발 이렇게 생겼어? 어? 실패했어요. 야니 대실패. 고생했어, 야니야. 이게 앞발이고 이게 뒷발이었죠? 맞아, 맞아. <laughs>